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? 아, 죽었다.
수비.
고통과 파괴 그리고 악마의 이름으로.
이 소식에 있는 사람 없어? 어금니 사이에 사마귀 팔이 낀 것 같아서 말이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좀 어때?
가까이 계세요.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.
어, 뭐야?
휴양지에서까지 일하고 싶진 않은데.
아, 음파.
아가야, 얌전히 굴어.
철공.
어,
오, 날라갔어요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왠지 이 층은 좀 위험할 것 같은데.
위도 나왔어요?
그럴 것 같아.
뭐요? 조심하세요.
어머머머머.
어, 고고. 저희 아나 없어요?
확인. 빠지면서 할게요. 부활 안 되는 위치죠. 아, 되는구나.
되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씨, 무서워로 어떡하냐.
어,
네.
고고.
어, 주고 있는데 누가.
어머머나. 어, 시그마 방벽 튀김. 방금 판 그 사람이네.
뭐, 뭐 그런 건가요?
저희 그 방금 판 파라이.
아,
나이스.
와, 뭐야, 너. 정말
위도 오른쪽 이 층에 있었어요.
너무 할만합니다.
끔찍하네.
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.
여기 오리사 정리될까요? 우리 뒤에 오리사 있...
아, 도 없군, 도 없군요. 뒤에 오리사인가?
오리사 치는 중. 오리사 피.
확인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진짜.
너 진짜 어디
아, 솜브라 들고 왔네요.
알갈이요?
요 자식들.
메르시 뭐냐, 너?
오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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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래, 왜 저래.
어, 살렸어요.
와, 살렸네? 아, 내 에임이 메르시를 따라갔었네.
거점에 오리사 메르시.
오리사 힐 밴이. 오리사 개피.
나이스.
어, 아이,
아, 제발. 아무도 보지 마. 보지 마! 보지 마!
나이스.
아, 뭐야,
나이스.
<laughs>
뭐야. 오리사 어디?
좋어요. 쭉 빠졌어요, 오리사.
못난 사람. 나이스. 좋아요.
아, 좋습니다.
오리사 맞아줘, 제발.
힘 쓰고 바꿀게요.
냉.
아니.
<laughs> 아니 저 오리사 아나한테만 자꾸 쓰네 저거.
어. 어, 뒤에 솜 있어요?
여기는 못 살겠는데.
아나
어? 와, 뭐야, 이 창.
오메. 한 번 더 보지 마. 한 번 더 보지 마.
감사해요. 얘 궁 있나 보다, 이 무빙, 무빙. 어머머머머. 왜 그래, 진짜.
안돼 우리
그만해. 너 나한테 뭐 하신 적 있어?
우리 선생님 살려. 안돼 이거.
메르시.
그 트럭 뒤에 많아요 저건. 음.
아, 너 뭐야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내 에임이 너무 안
저 죽을라고 저 죽을라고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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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찍으면 힐 밴 던져볼게요.
이엠피 있다.
와. 안돼. 어, 저희 노일이요?
아이고.
네.
궁 두 개 썼으면 져야죠 뭐.
나노, M, 얘네 네 개 썼어요, 상대.
네.
그래, 그래.
화끈하네요. <laughs>
네.
나도 솜브라야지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.
나이스. 오리사 해킹.
공복 받았어요. 못 죽여요.
넵.
아 근데 저 정크님
오리사 해킹.
아.
뽕 안 돼요. 그죠?
근데 좀 들어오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빠져서 이 층 셋업 하죠.
우리 왜 쳐다보시지?
의미, 의미, 의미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.
감사합니다.
네.
뭐야? 해킹. 뭐 저거 저거 캐서디?
오리사가 포함이네. 뒤에 엠피 와요. 이쪽 핑. 아, 솔저구나.
아 우리 정크 죽겠는데?
힐 밴이?
나이스 이베.
저 뽕 드릴까요? 아이고, 안 보여요?
와, 뭐야 이거.
공 있어요? 케어 안 해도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자, 슬립.
해저드 개피예요?
맞아요, 캐서디 필.
아, 아이고. 깜빡이.
개피 개피 개피.
메르시도.
나이스.
이 아저씨.
나이스.
나이스.
저 이엠피 있어요?
그냥 땡겨놓고 하죠.
좋아요.
상대,
화물 쪽 오면 쓸게요.
네. 맥 보네요.
여기 저기야.
어.
오리사도 궁 있어요.
맥크리 왼쪽 이 층 올라왔어요.
리퍼 화물? 어, 나 죽겠다. 안 돼.
오, 짱.
나이스 엠피.
우와, 나 뭐야, 나 죽을 뻔.
이거 호응 안 돼요?
오.
오리사 궁각 봐요. 빠지면서 하세요.
아나 저기 혼자 있어요?
와, 죽었다, 이거. 나이스.
아나 살려요?
아나 살리네요.
아, 나 죽었다 이거.
저 부활이야?
네.
으.
아이고.
제가 약간 약간 기력 없이 탔어요.
리퍼 힐 밴.
수호천사를.
아이고 저희 힐러.
괜찮네요.
네.
와, 이거 어떡하냐, 근데. 이제 안 괜찮을지도?
안 돼. 시원하게 줍시다 또.
네.
<laughs>
그죠? 네,
막거점에 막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어디서 막아야 될라나?
음, 꽤 막았는데 삼 분이나 주네. 어허.
할게요, 빨리.
나이스 벤.
아, 씨, 아깝다, 우리가.
나이스. 누가 이렇게 많이.
나이스. 저 슬립이요?
할 일이 남았어요.
저 궁 있어요. 케어 안 하셔도 됩니다.
네.
메르시 궁 썼다.
와.
조금 빠져볼게요.
어, 너무 아파. 저 초월 있어요?
오리사 핵.
리퍼 뒤에 있어요?
여기.
아. 와.
나이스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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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<laughs> 다 땡겨.
오리사 핵.
오리사 힐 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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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여기 메르시 컷.
메르시 개피야. 아오.
아, 나 괜히 왔다. 어, 저 죽을지도 몰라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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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무슨 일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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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됐다. <laughs> 그만 때려.
리퍼 리퍼 왔어요?
저 이엠피 있는데 뛰어보실래요?
네, 각 보시죠. 네.
어 뽕 드릴까요?
바로 쓰면 돼요.
아이고.
아이고, 저 밀쳐졌다.
저희 아나 없어요?
죄송해요.
서구님 좋아해요?
네.
나이스.
정리합니까?
와, 녹았다.
죄송해요.
와, 오리사 저게 안
우리
근데 쟤네 못
죽어?
세 명 없어요?
들어올 것 같아요?
세 명 없어요, 우리.
떴나?
아, 이거 조, 부조화만 타면 되는데.
살풀이 하시면 좋습니다.
무리 안 할게요.
아, 야, 한 대를 못 맞추네.
네.
일단 리퍼 부조화.
오리사 궁 있죠? 도 오른쪽.
뽕 콜하면 드릴게요.
저는 위도 보러 갑니다.
네. 나노미.
일단 오리사 개피. 부조화의 개피.
오리사 힐 밴이요?
어! 아파.
리퍼 해킹.
나이스. 초월 있어요?
네.
네.
시스템 해킹 완료. 살 것 같아.
오리사 궁 아직 남아있죠.
오.
네, 있어.
오리사 리퍼. 네.
뭐야?
나이스!
나이스! 미쳤어.
<laughs> 어 리액 리액션 너무 좋은데.
대박이죠.
어! 조졌다.
와 방금.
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.
뭐야.
여러분, 여러분 다시 이제 이제 리스폰이에요?
네.
오리사 힐 밴에 부조화.
오리사 해킹, 해킹,
오리사 궁.
개피.
해킹, 해킹.
나이스.
아 씨.
어.
어머나.
와 나 큐 말고 큐 말고
뒤에 뻥 리퍼요.
이거 교환, 교환 봐야 돼요.
에스 눌렀다.
교환 봐야 돼요.
아. <laughs>
메르시 해킹.
알았는데. 아. 반응 속도 씨.
저 잠시 빠졌어요.
뭐야.
피가 없어서 죄송해요. 혼자 있습니다.
여기.
어 일로 오세요. 일로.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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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
Sistema comprometido.
그에게 닿기를.
안녕.
아 나 진짜 <laughs> 자꾸 삼지창 왜 맞는 거야 이거. 오지마 돼지야.
나이스.
나이스.
메르시
그렇지.
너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.
메메메메메.
나이스.
놀란 거야?
와우 레전드.
나이스!
나이스. 아, 너무 좋네요.
와. <laughs>
<laughs> 대장님 왜 저렇게 신나셨지? <laughs>
나이스 춤사 귀여울.
춤.
나이스.
아 나이스.
와, 이거 너무 약하다.
나이스인데요.
달달하네요.